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유, 또 혼나실 것 같은데.
소 되시려고, 소.
아니, 당신은 또
자꾸 눕고 싶더라고.
소, 소.
누워있어. 밥 먹고 이렇게 금방 누우면 어떡해. 일어나시오, 일어나시오. 당신은 왜 이렇게 밥만 먹으면 불어넣어 자고 그래. 그러니까 이 몸이 맨날 안 좋지, 피곤하고.
요즘 왜 이렇게 여기가 아픈 거야?
아, 참. 벌써 그렇게 아프다 그러면 어떡해. 배도 나오고 요즘 안 되겠어.
옛날에 진짜 뱃살 하나도 없었네.
아유, 진짜. 당신 말이야. 응?
<laughs>
저때 사진 좀 봐. 저 때는 얼마나 날씬했어.
와.
아유.
이게 엄청 무거워, 이게.
아니, 근데 그렇게 무겁게 무식하게 만들었대. 이거 진짜 금은 아니잖아.
아니, 무슨.
옛날 금이었으면 좋겠다. 네.
50년. 50년.
이야.
50년 파티 해야 되겠네, 금년에.
그럼
이야.
야, 저 장면. 와, 사전오기.
대단했죠, 대단했어.
야.
반세기.
근데 이거 진짜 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때는 금이 쌌는데 금 좀 이렇게 순금으로 좀 만들어주지. 아유.
여기는 금이야?
아, 진짜?
여기는 금이야, 여기.
거기가? 좀 이따만 해야 뭐 급할 때 좀 팔아먹던가 하지. <laughs> 아니, 세월이 엄청 빨리 지나갔어, 지금.
뭘 엄청 빨리 지나가. 그냥 1분 60초인데.
엄청 빨리 지나갔지. 그래서 이제는 몸 건강 관리를 더 잘해야 돼. 이 뱃살 나오면, 이 중년 때 뱃살 나오면 그거 되게 안 좋은 거래.
아유.
그러니까 빨리 섀도우 복싱 한번 해봐봐. 여기 앉아서 한다고 그래. 이렇게 서서 그냥 확 폼 잡고 이렇게 해야지.
그래, 3분 하잖아.
야, 야, 어유.
우리
와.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이걸.
역시 챔피언 홍수환. 야, 폼이 살아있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지.
어.
나처럼 이렇게 해야지.
야, 옥희 씨도 자세가 제법 잡혀 있는데요.
<laughs> 어떻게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복싱 했으면 잘했을 거다.
네.
아, 예.
우리는 춤추듯이 하는 음악에 맞춰서.
그러니까 춤추다 매만 시컷 났지. <laughs>
<laughs> 나와서 해, 당신 거기서 있으면.
아, 커피 때문에 그러지.
자.
어우, 어유, 어유, 아주 좋아.
오, 오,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아?
근데 1, 2, 1, 2 이러잖아.
<laughs>
1,
그럼.
2, 1, 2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 그래?
이게 몸이 앞으로 쏠리면 안 돼. 응.
다시. 1, 2, 1, 2, 1, 2, 1.
1, 2, 1, 2, 1, 2, 1, 2.
아, 1, 2, 1, 2.
<laughs>
대단하다. 두 분은 아직도 신혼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옛날 기분을 살려서 보자. 블링블링, 이걸로 블링블링. 이것도 꽂고, 이것도 해보고. 좋았어. 자, 그 다음에 팔찌. 자, 팔찌를 이거를 먼저 끼고, 그린 색깔로, 그린 체리 핑크.
와. 야, 집에 노래방기가 있는 거예요?
어머, 미러볼도 있어.
노래방에 저게.
달콤한 사랑, 우리 다시 또 시작해요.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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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여, 영광. 예.
예.
영광, 영광.
자, 이제 당신도 갑시다. 알았지?
나도 가?
어.
아, 지친다.
지쳐?
<laughs> 지친다.
아, 벌써 당신 지치면 어떡해. 아이, 뭐 그거 하고서는 그렇게 지친대. 빨리 일로 나와. 아우, 무거워.
<laughs>
당신 되게 무겁다.
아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렇지.
응?
아, 요즘 홈챔프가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제가 끌고 갔어요. 여보, 일로 와.
오케이.
자, 오늘 여기서 두세 곡 뛰면 이 배가 샥 들어갈 거야.
아, 근데 이게 뭐야, 이게 폼도 안 나게.
아, 여기 무슨 폼 잡으러 왔어, 당신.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이게 한 두 곡 하면 아마 죽고 싶을 거야, 당신 힘들어서. <laughs>
저 뭐 점핑 정도야 <laughs> 나로서는 쉽죠. 밑에서 이렇게 쳐주니까 한번 해볼 만하죠.
자, 음악 큐!
알았어.
당신 왜 까꾸로 해, 이거? 박자가 안 맞잖아. 저거 따라 해야지.
그렇지, 알았어. 저 뭐 점핑 정도야 <laughs> 나로서는 쉽죠.
옆으로. 뒤로. 여보. 저기 똑같이 따라 해야 된다니까.
아이, 다리가 아파.
자, 이거 권투하는 거 폼 잡는 거야, 여보. 자, 1, 2, 1, 2, 2, 1, 2, 1, 2.
골프 이렇게 하다가 맞고 가. 다리는 다리대로 따로 놀고 맞으면 간다고.
이건 복식이 아니고 점핑 일하고! 누가 여기서 싸운대?
이게 훨씬 편하다, 나는. 얼마에 오세요, 이게. 야, 이게 복싱이 더 잘 되네, 이거.
결국 또 뭘 해도 복싱으로 돌아가시네요.
얼마나 좋아, 이게.
완전히 다른 운동을 하시네요, 두 분이서.
뭐 이런, 당신 뭐 해?
하, 하, 하. Sting like a bee. 뿜, 뿜, 뿜.
말 되게 안 들어.
자세가 좋아요.
한 바퀴 돌아야 돼.
아니, 체력도 좋으신데요?
그러니까 우리 두 사람이 게을리지 않게끔 또 건강하게, 요즘 100세 시대가 됐으니까 골골거리면서 살면 안 되잖아. 같이 운동하면서 건강하게 살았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집사람답게 그냥 리드미컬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 리듬 안에서 건강도 찾고 행복도 찾고.
여봉, 사랑해요.
오키야 사랑한다.
아유.